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워드 프로세서 일 급 진행을 맡을 최희식 강사인데요. 자, 워드 프로세서 일 급은 세 개의 큰 섹션으로 예, 구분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첫 번째가 워드 프로세싱에 관한 일반적인 용어 내지는 예, 문서에 관한 아, 그러한 내용으로 어, 진행이 될 것이고요. 예, 두 번째는 피씨 운영체제, 즉 윈도우 기반의 예, 명령에 관한 예, 수업이 진행될 것이며, 세 번째는 피씨 상식으로 아, 이렇게 세 개의 큰 아, 장르로 예, 워드 프로세서 일 급에 대한 이론 수업을 예, 진행할 것입니다. 자, 먼저 제일 섹션 워드 프로세싱 관련된 용어와 기능에 대한 부분으로 살펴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가 워드 프로세서 구성인데요. 자, 먼저 한글의 자판은 크게 이 벌식과 삼 벌식으로 구분되죠. 자, 이 벌식은 자음 열아홉 자, 모음 열네 자로 구분된다. 자, 아무래도 이 벌식 키보드는 예, 초보자가 예, 접근하기는 쉽고, 그죠? 아무래도 키에 대한 배열이 적기 때문에, 아, 하지만 이렇게 오타율이 삼 벌식에 비해서 예, 조금 많이 나오는 편입니다. 자, 삼 벌식은 이렇게 자음이 있는 부분, 모음이 있는 부분, 그 다음에 받침이 있는 부분으로 이렇게 구분을 하죠. 네, 그래서 삼 벌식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키에 대한 배열이 이 벌식에 비해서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처음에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이 벌식에 비해서 오타율이라든가 속도가 훨씬 빠르다는 것, 이런 게 특징이죠. 자, 입력장치에 대한 다양한 자, 매체에 대해, 아, 매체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요. 첫 번째가 오엠알 카드예요. 많이 들어보셨죠, 여러분? 예, 여러분 아, 학교에 대한 아, 중기말 시험 볼 때도 오엠알 카드로 많이 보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겠고, 운전면허 시험이라든가 예, 아, 이런 아, 그, 그 시험에 관련된 예, 채점 답안 작성용으로 예, 많이 사용되는 입력 장치가 바로 Optical Mark Reader, 즉 오엠알 카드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바로 오씨알 카드예요. 어, 오씨알이 뭐죠? 네, 빛으로서 어떤 글자를 인식하는 그러한 장치가 오씨알, 즉 광학문자 판독기예요. Optical Character Reader가 된다는 얘기죠. 그럼 얘는 어디다 쓰로 주로 쓰느냐? 지로용지예요. 지로용지. 예, 각종 공과금과 관련된 예, 요금 청구서 이런 것들을 판독할 때 주로 사용되는 것이 오씨알 카드죠. 자, 이번에는 예, 엠아이씨알, Micro Ink Character Reader를 보도록 하죠. 자, 요 이 자기 문자 그 잉크 판독기 또는 자기 잉크 문자 판독기는 특수한 잉크, 어, 잉크를 어, 컴퓨터가 판독하여 가짜인지, 즉 위조된 부분인지에 대한 아, 부분을 판독하여 처리하는 그러한 입력 장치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금융기관의 수표와 또는 어음과 관련된 이런 부분들을, 그죠? 아, 엠아이씨알, 즉 리더에 의해서 처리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그 다음 많이 에, 알려져 있는 바코드. 이걸 읽어드리는 거는 바코드 리더죠. 그죠? 예, 그 다음에 바코드를 비추면 에, 주로 판매 에, 시점 그 관리에 의한 아, 어떤 집계가 이루어지는, 그죠? 그 금액에 대한 아, 그런 부분들이 주로 마트라든가 예, 소형 편의점 같은 데서 많이 쓰고 있죠. 예, 아니면 일반적으로 아, 또는 도서 관리를 할 수 있는 예, 그런 부분에서도 이 바코드는 많이 쓰여지는 예, 입력 장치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스캐너. 자, 스캐너는 일반적인 이, 아, 사진 같은 부분들을, 사진이나 그림 같은 부분들을 이미지성에, 그죠? 어떤 변환, 아, 그 스캐너를 통과함으로써 아, 그래픽 파트에 대한 아, 그런 이미지성 아, 개체로 바꿔주는 예, 그러한 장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많이 쓰고 있죠, 요즘에. 그죠? 에이포 용지에 대한 어떤 문서를 스캔을 통해서 피디에프로도 바꿀 수 있으며, 뿐만 아니라 이미지성 아, 개체 아, 포맷이 뭐가 있죠? 비엠피라든가 제이피지, 지아이에프, 주로 많이 쓰이는 게 예, G, 제이피지가 되겠죠. 그죠? 예, 그래서 스캐너를 통해서 일반 문서를 어떤 객체화 시킬 수 있는 예, 그러한 장치가 또한 아, 스캐너가 되겠네요. 자, 스캐너에 의해서 또한 여러분 실생활에 많이 예, 밀접하게 예, 와 있을 뿐만 아니라 사용하고 있는 그러한 아, 입력 장치는 디지털 카메라예요. 그죠?